운생용풀 이번 시간에는 나트륨 칼륨 펌프에 대해서 한번, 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트륨과 그 다음에 칼륨 펌프. 자, 나트륨하고 칼륨은 이제 그 전해질이죠. 전기적인 성질을 띤 그런 물질인데, 자, 나트륨 칼륨 펌프가 우리 신경계에 자극을 전달할 때 과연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 관련성을 한번 따져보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전에 그 배웠던 것이 뭐였냐면, 이게 이제 세포막이고 바깥쪽이 세포 외액과 세포 내액을, 어, 구분지어지는 이제 경계가 세포막이었잖아요. 그래서 세포막 바깥쪽에는 플러스 이온들이 배치되어 있고 내부에는 마이너스 이온들이 배치되어 있다. 그래서 바깥쪽에는 나트륨 이온이 많고 내부에는 칼륨 이온과 그리고 바깥쪽에 그 염화 이온이 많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 전체적인, 전체적으로는 이제 칼륨 이온 그 통로가 있는데, 칼륨 이온 통로가 나트륨 이온 통로보다 더 많이 열려져 있기 때문에 칼륨이 더 많이 바깥쪽으로 빠져나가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안정시 막전위를 측정하게 되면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를 보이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칼륨 농도가 바깥으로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를 보여준다. 그래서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를 안정시 막전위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자, 지난 시간에 분극과 탈분극, 재분극, 과분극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 안정시에는 이렇게 배치되어 있다가 자극이 역치점에 도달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나트륨 이온이 나트륨 통로를 뚫고 이쪽으로 세포 내부 쪽으로 이제 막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활동 전위라는 것을 설명했을 때 이 그림 기억나시죠? 자, 이 상태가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라고 하면, 자, 이 상태는 뭐예요? 안정시 막 전위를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자극이 역치점에 도달하게 되면 나트륨 이온이, 어, 세포막을 뚫고 들어온다고 그랬죠. 그렇게 되면 뭐가 일어나죠? 탈분극이 일어난다. 그래서, 어, 여기 지점이 플러스 삼십 밀리볼트까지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 자, 여기는 안정시를 뜻하는 거고, 그러면 이 그래프는 뭐냐면 나트륨 이온 통로는 열려 있고 반대로, 어, 포타시움이라고 하는 칼륨 통로는 닫혀 있는 상태가 이제 이런 그래프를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나트륨 이온이 계속 그 들어오게 되면, 어, 역치점에 도달하게 돼서 실물 법칙에 의해서 탈분극이 일어난다. 자, 그러면 이제 자극이 중단되면 어떻게 될까? 그때는 이제 어떻게 되죠?
실, 자, 세포 내부에 있는 칼륨 이온이 칼륨 통로를 통해서, 채널을 통해서 바깥쪽으로 빠져나가게 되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어, 탈분극이 일어난 상태에서 이제 원래 상태대로 이제 마이너스 쪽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처음에는 지나치게 이제 마이너스 쪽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데, 자, 이 상태가 어떤 상태가 되냐면, 나트륨 통로는 닫히게 되고, 그 다음에 포타슘이라고 하는 칼륨 통로는 열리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트륨 이온과 칼륨, 농, 칼륨 이온이 이 터널, 어, 통로를 통해서 세포막이 이동하게, 세포막을 통해서 이동하게 되는데, 자, 지나치게 나트륨 이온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되겠죠? 어, 여기서 탈분극이 물론 지나치게 올라가지는 않겠지만 계속해서 탈분극 상태를 유지하게 되겠죠. 또, 어, 칼륨 농도가 바깥쪽으로 빠지게 되면 계속해서 어떻게 되죠? 예, 과분극 쪽으로 떨어지는 상황이 되겠죠. 마이너스 쪽으로. 자, 이러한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 세포막에는, 세포막에는 나트륨 이온과 칼륨 이온을 조절할 수 있는, 어, 펌프가 있다는 거죠. 펌프. 펌프는 이제 퍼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나치게 나트륨이 많이 들어오면 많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차단시키거나, 칼륨 이온이 지나치게 막 많이 바깥으로 빠져나오면 더 이상 빠져나오지 못하게끔, 아, 조절하는 것이 바로 나트륨 칼륨 펌프라는 것이 그 작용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 탈분극과 과분극과 재분극이 일어나는 과정을 나트륨 칼륨 펌프와 비교해서, 아, 설명을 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아, 좀 이해를 더 쉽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나트륨 칼륨 펌프에 대해서, 아, 설명을 드렸습니다.